X표 좋지. 하지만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어. Y자로 표시하는 거야.
말도 안 돼.
괜찮아?
괜찮아요. 지금까지의 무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정식으로 청하옵건대 부디 저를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저 머리를 숙여라. 다 됐습니다. 놀리시는 거죠? 놀리시는 거 아니에요? 이건 제 전부예요. 전 하루만 운동 안 해도 못 살아요. 괜한 소리가 아니에요. 제 복근 한번 만져보세요. 제법 괜찮지 않아요? 쳐보세요. 쳐보시라고요. 그래야 이 공주님이 약골이 아니라는 걸 목사님이 아실 거 아니에요.
야채 수프의 소금간은 조금 진하게 하는 게 좋을 거야. 서핑은 체력 소모가 심하다고 들었거든.
다행이다. 저 모퉁이를 돌거든 당신은 그만 집으로 돌아가세요. 여기서 돌아가겠다고 약속해주세요. 영화를 제대로 안 봤구만. 앤 공주의 대사였잖아. 잘 가. 들어 부정적인 생각은 아예 하지도 말아야 해. 그럴수록 더 무서워질 뿐이니까 말이야. 광룡! 이런. 바보야. 들켜버렸잖아. 너희 둘 사이는 여전하구나. 시키는 그렇다 치고 지각대장 아리코 너까지 이렇게 일찍 웬일이니? 연쇄 살인사건 말이야.
아니요. 당신은 단지 살인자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노트는 인류 역사상 최악의 살인무기입니다. 당신은 사신과 노트의 힘에 눈이 멀어서 신이 되겠다는 허망한 꿈을 꾸고 있는 미치광이 대량 살인범. 단지 그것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거라면 자신 있어요. 멋지게 던져볼게요. 네.
말 못하고 맴돌기만 하는 우리 사랑 정말 맘대로 안 되는 게 사랑이라지만 고백할게. 랄라이카 발랄라이카 발랄라이라 나의 마음 누구도 멈출 수 없어. 좀 더 소녀답게 좀 더 눈부시게 조금은 위험한 그 느낌. 발랄라이카 발랄라이카 발랄라이라 나의 가슴 두근거림 멈출 수 없어. 동화 속 공주 같은 사랑 하고 싶어 너와 나 단둘의 발랄라이카. 이룰 수가 없는 꿈이기에 더욱더 마음 아파 홀로 노래.
불러요. 내 눈물 마를 때까지 너의 행복 빌어줄 거야. 내 안의 불꽃들이. 사랑이 불 때 함께 외쳐봐. 우리들의 사랑 위해. 아무 의미 없는 많은 만남들 그래도 멈추면 안 돼. 언젠가 별이 되고 싶어. 너와 함께 빛나는 별이. 아침에 눈을 뜨니 스타 되었지. 나봉이와 친구들과 함께한 시간. 슬프고 힘든 시간보다 행복한 순간 더 많았어. 얼렁뚱땅 사고 뭉치 여전하지만 친구들과 함께라면 걱정이 없어. 지금껏 받은 사랑 돌려주는 행복의 전도사가 되고 말 거야. 수많은 별들이 전해주려나 눈물이 비가 된 슬픈 이야기를 실바람 향기에 실어주렴. 행복해 하는 소녀의 사랑을. 좀 전엔 깜짝 놀랐어. 이게 움직인다는 걸 잊고 있었어. 하지만 그땐 처음부터 싸우는 것도 움직일 수 있다는 것도 알았잖아. 그만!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이제 와서 겨우
수신자 부담 전화 부탁합니다. <coughs> 수신자는 브렛 화이트요. 저는 멜로디 와일더고요. 안녕 브렛, 나야. 그래 알잖아. 나 핸드폰 없는 거. 맞아. 돈 낭비 같아서 만들기가 싫었거든. 저기 브렛 오늘 만나고 싶어. 전화로 얘기하긴 좀 그래.
무지 흥분해서 무슨 얘기를 하나 했더니만. 하여간 늘 그렇게 엉뚱한 데다 신경을 쓰니까 몇 번을 붙어도 우렁 오빠한텐 질 것 같지 않아.
보다도 말이야. 어떤 괴짜가 코나타를 채용했는지가 더 신기하지 않냐? 생각해봐. 너는 코나타가 열심히 일을 하는 모습이 상상이 가니? 그나저나 어디에서 일하는 걸까?
여고생들아 모두 일어나 노래 부르자. 그래 가져가 마지막에 웃는 것 내가 될 거야. 결론은 스틸로 보니 귀엽다는 거. 화창한 월요일인데 몸이 나른해. 어쩌면 좋아. 그냥 하복으로 갈아입어버릴까. 세계 빨리 빨리 아바마마, 이 상처는 치료부터 하셔야죠. 오라버니라도 계셨더라면 살해는 얼마든지 하겠어요. 왕국만 되찾는다면 원하는 대로 드릴게요. 하지만 지금 제겐 아무것도 드릴 게 없어요. 하지만 그렇다면 돈 대신 절 보수로 드릴게요. 왕국만 되찾아주신다면 절 팔아넘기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너 거짓말하지 마. 사무실에 전화해봤어. 울릴까봐 그래? 당신 없다고 했어. 그 아줌마랑 같이 있지. 거짓말 그만해. 이젠 그런 말도 안 통해. 당신 애인 생긴 거 다 알아. 그 여자랑 같이 있는 거지? 당신하고는 끝이야. 나 오늘 짐 쌀 거야. 내일 당신 집에서 나갈래.
그림 테일러! 우와, 고구마 밭이네. 오늘 메뉴는 고구마다. <laughs> 어? 이건 멧돼지 녀석 그림이잖아. 멋진 나잖아. <laughs> 우와, 맛있는 고구마다.
랩터 원이야? 뭐? 또 피곤하게 생겼군. 유진이에요. 희생자가 있습니다. 즉시 지원을 보내주... 앞으로 필살기 연습은 하지 말아줘. 네 눈엔 저것도 안 보여?
혹시 말이야, 드디어 생긴 건가? 우리 팀의 팬 말이야. 이제야 만났네. 그래, 다시 한번 너희들하고 실력을 겨루려고. 되게 느리네. 대전까지 왜 이렇게 늦었냐고. 기다렸잖아. 내 이름은 부동명이라고 하는데 그 이름으로 문자를 보냈으면 여기까지 왔겠어? 그나마 구경목이란 이름을 이용했기 때문에 이 대전까지 납셨겠지.
잘 들어, 아이쿠.
아이쿠, 잘 들어.
집안에는 여러 가지 편리한 가전제품들이 있지만 잘못 만졌다간 크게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해, 아이쿠. 특히 냉장고나 세탁기 안으로 들어가 장난을 치면 갇혀서 빠져나올 수 없게 돼. 그럼 숨이 막히거나 몸이 차가워지면서 생명을 잃게 돼. 세탁기가 작동하면 더 위험하겠지?
아이쿠 아이쿠 원두 왕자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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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당탕탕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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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왕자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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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호운치 내 친구는 아이쿠 아이쿠
상상 초월 외계인은
아이쿠 아이쿠 우주 최고 꽃미남은 아이쿠 아이쿠 예측 불허 주인님은 아이쿠 아이쿠 개구쟁이 우당탕탕 아이쿠.
다니는 길은 인도, 차가 다니는 길은 차도. 함부로 차도에 들어가면 큰일 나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떻게 건너야 할까요? 당연히 횡단보도로 건너가야죠. 그래, 알았어. 그러니까 그게 14년 전이었던가? 우리 아빠가 말이지, 키요카즈를 데리고 오셨어.
아, 별똥별이다.
그럼 지금부터 신형 가노로봇 9호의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컨택 9호 가동! 타겟 가동! 가노미사일 발사! 좋아. 가노레이저 발사!
1회전 상대는 엉뚱한 곳에 맞고 튕겨나온 자신의 탄알에 메인 카메라가 파손. 2회전 상대는 잘 싸우다 갑자기 넘어져서는 자기 무게에 찔려서 자멸. 3회전 상대는 공격당한 위치가 별로 안 좋았는지 CPU 접속 불량이 일어나는 바람에 그대로 경기가 종료됐어.
혼자 두고. 최신 LBX를 한 100대쯤 사주면 생각해볼 수도 있죠.
아니, 하지만 이제와 숨겨봤자 아무 소용 없잖아. 곧 다 알게 될 텐데 뭘.
엄마, 밖에 나가서 놀다 올게요. 네, 엄마 다녀올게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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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나는 어리예요. 숲속 오두막집에서 엄마와 함께 살지요. 엄마와 둘이 살아도 외롭지 않아요. 숲속 친구들이 항상 반겨주거든요.
<laughs> 고마워요. 일본에는 일 때문에 오신 건가요? 네. 그럼 빨리 고향으로 돌아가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머지않아 이 땅에서는 태양을 볼 수 없게 될 거랍니다.